착용을 확인해 주시고 가시는 길 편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엄청난 에너지 반응입니다. 그레이스의 전역에서 반응이 잡히고 있습니다.
기체와 인명 손실이 막심하고 레드 컴퍼니 지원군은 후퇴하겠다.
마찬가지로 니어 소울 워커도 패퇴합니다. 이 이상 싸우면 익시드 쓰고 장일하게 사과할 거예요.
육 구역에 배치되었던 헤비 기어스도 철수할 예정이다. 모두 그레이스의 격벽 안으로 들어와라.
어윈 망할 놈! 살려줘!
전부 패배한 건가? 생각보다 상황이 나쁜데.
도주할 때까지 시간은 저희가 벌겠습니다. 모두 격벽 안으로 들어가는데 집중해주세요.
연락은 네 곳에서 왔습니다. 저희도 갈라져야 할 것 같아요.
나는 아로하를 구하러 갈게.
네, 위치는 곧바로 전송하겠습니다.
달려! 아로하, 조금만 더 기다려. 금방 구하러 갈게.
지금 무슨 일 있으신가요? 아까 어윈 씨 이름을 부르시던 것 같던데.
그 망할 자식이 나한테 테네브리스를 보냈어. 죽을 뻔했다고.
미안 미안. 꼭 알아봐야만 하는 게 있었어. 대신 확실하게 구하러 가려 했는데 너에게 선수를 뺏겨버린 것 같네.
남을 위험하게 만드는 건 나쁜 짓이야. 반성해, 어윈.
대체 혼자서 뭘 하시는 건가요?
미안한데 하루, 아로하를 구하는 건 좀 맡겨도 괜찮을까?
구하러 갈 예정이지만 나중에 아로하 씨한테 사과는 꼭 해야 돼요.
어윈도 같이 싸워야지. 왜 자꾸 혼자 놀러 다니는 거야?
또 나한테 저런 괴물을 보낼 거지? 네가 배시였으면 반역죄로 목을 쳤어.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 알아보고 싶은 게 있어. 아까 같은 일은 없을 테니까 걱정 말고. 그럼 부탁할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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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함께 가자! 엄청 아플 거야. 빰빰빰빰. 왕자님은 나가 있어. 감사합니다. 모두 함께 달려! 엄청 아플 거야.
영감님은 나가 있어. 행복하게 모두 함께 엄청 아플 거야. 짜잔! 엄청 아플 거야. 빵빵빠방 빠방. 모두 함께 앞으로.
음.
저건 테네브리스. 우리 말은 아예 안 들리는 것 같고 뭔가 말할 생각도 없는 것 같네.
엄청난 에너지야. 하루 위험해.
일단은 싸워보자.
모두 함께
아로아 씨한테 받은 것도 있잖아.
엄청 아플 거야. 해볼게. 영감님은 나가 있어. 쓰러졌다. 하루, 우리가 이겼어.
아니야, 아직 죽지 않았어. 잠시 쓰러진 지금 도망쳐야 돼.
그, 그렇다면 지금이 기회야. 이길 수 있어.
안 돼. 느낌이 안 좋아. 지금은 도망가야 돼. 어차피 저건 가짜니까 지금 여기서 온 힘을 다해 싸워봐야 의미 없어. 우선 돌아가자. 알았지?
응, 알았어.
너의 눈앞에 있는 내가 네 힐 킹덤이다.
간단하게 용건만 말하도록.